우리 TenGap Bro 구독자 여러분들의 피부를 위해서 하이튜닝과 텐갭브로가 쏘겠습니다. 시동이 꺼질 것 같은 증상이 나타날 거기 때문에 제가 카메라를 켰거든요. 지금 제가 주차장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보이시죠? 가장 정확한 거는 정비업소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진단과 점검을 먼저 받아보셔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 정말 초가삼간 다 태웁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제 옆에 있는 140을 타고 e92 M3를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썬팅이 다 모두 완료가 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을 타고 이동을 할 건데, 전편 영상에서 이거 헤드라이트 있죠? 저 LED로 끼웠었는데 이거 안 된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 반사판인 헤드라이트에는 합법 LED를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순정화를 시켜놨고, 반사판이 또 타거나 그러면 내부 크롬을 복원을 다시 해서 그런 식으로 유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있고 퇴근 시간이기 때문에 차가 조금 있으면 많이 막힐 것 같기 때문에 빨리 대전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달라진 e92 M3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렇게 이제 140을 타고 대전에 있는 하이튜닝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썬팅이 너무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항상 저희가 이제 보는 이 보라색으로 변해 있기도 하고, 이 안에서 밖을 봤을 때 뭔가 이렇게 이글이글 거린다고 해야 되나? 뭔가 상이 이글이글 이렇게 일자로 이글거리게 좀 보이는 게 너무 심해요. 그래서 제가 운전할 때도 많이 불편하기도 했었고, 이쪽 내부의 뒷유리에 보면은 썬팅지도 이렇게 다 떠 있는 것도 있고, 내부에 옛날 그 싸제 TV 안테나가 필름식으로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제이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이 필름 안테나도 제거를 다 하면서 새로 썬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이제 항상 믿고 맡기니까 깨끗하게 잘 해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자, 요거는 제가 두고 가고, 작업이 다 된 제 292를 이렇게 찾으러 왔는데요. 지금 측면, 후면 썬팅은 상태가 좋았어서 이번에 사고 나면서 앞유리를 교체를 했죠. 그래서 앞유리만 썬팅을 측후면에 맞춰서 다시 새로 했습니다. 이거를 하면서 제가 또 뭘 했냐, 아마 이거 차 달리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앞차 쭉 따라가다 보면은 하이 그립 타이어가 끼워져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때 막 쫓아가다가 앞차에서 돌이 딱! 맞아요. 그럼 또 깨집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들도 많고, 고속도로에서도 알게 모르게 내가 운행 중에 유리가 금이 가거나 돌방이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전면 바깥쪽에 쉴드까지 같이 시공을 좀 했어요. 안쪽에 썬팅지를 붙이는 게 아니고 바깥쪽에 붙이는 게 있거든요. 한 번만 막아주면 유리값 빠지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으로 저도 좀 같이 시공을 했고, 어디 붙였나 사실 티도 안 날 정도로 너무 깔끔하게 작업을 잘 해주셨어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번에 M3를 찾으러 오면서 여기 하이튜닝 사장님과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아직 10만은 되지 않았지만 구독자 <laughs> 이벤트를 미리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뭐냐? 바로 썬팅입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좋은데 이 좋은 걸 어떻게 표현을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하이튜닝 사장님과 아무런 협찬 스폰 없이 이 TenGap Bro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마련을 했습니다. 썬팅 생활보호 PPF 패키지를 좀 준비를 했는데, 썬팅 측면, 후면, 전면을 준비를 했는데, 생활보호 패키지는 도어 엣지, 그리고 도어 컵 손잡이, 주유구까지 이렇게 작업이 되시고, 썬팅지는 제가 이 필름으로 하이튜닝 사장님과 협의 후에 결정을 하기로 한 겁니다. 물론 다른 필름 원하신 게 있으면 상담을 통하셔가지고 하셔도 되겠지만 제가 사비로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TenGap Bro 구독자 여러분들이 정말 썬팅, 좋은 썬팅지, 우리 눈에 항상 보이지 않거나 아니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썬팅지를 한번 피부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서 같이 함께 준비를 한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TenGap Bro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전화를 하셔서 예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외적으로 중형차만 그러면은 중형차만 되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형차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 도어가 더 많은 뭐 카니발이나 어떤 뭐 RV나 SUV 같은 차량들은 상담을 통하셔가지고 가격 변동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런 차량들도 다 제가 금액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기간은 언제까지냐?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한 달 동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연락처와 주소는 영상 제가 영상 하단에 따로 게재를 했으니까 이쪽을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TenGap Bro 구독자 여러분들의 피부를 위해서 하이튜닝과 텐갭브로가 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매장으로 넘어가서 시동이 꺼지는 원인을 찾아서 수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썬팅을 끝내고 292를 매장 안으로 좀 가지고 왔는데, 이제 뭐 말씀드렸다시피 시동이 꺼지는 원인을 좀 찾아서 수리를 할 건데, 주유만 하고 나면 꼭 한 번씩은 시동이 꺼져요. 신호대기 중에 무웅 무웅 하다가 그냥 툭 꺼지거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주유를 하고 왔습니다. 지금 주유 게이지는 절반 이상 넘어가고 있는 상태고, 제가 카메라를 킨 게 이제 곧 이 녀석이 반드시 RPM이 흔들리면서 시동이 꺼질 것 같은 증상이 나타날 거기 때문에 제가 카메라를 켰거든요. 지금 제가 주차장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지금 보이시죠? 지금 부르릉 부르륵 하고 있어요. 자, 이러다가 시동이 꺼져버립니다, 제 차가. 지금 여기 이제 주차장이라 제가 좀 맘 편하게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데, 카메라 들이대니까 이 녀석이 부끄러운가? 증상이 살짝 그러다가 없어지는데 원래는 이거보다 훨씬 더 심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수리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 모르시는, 이게 만약에 모르고 이런 증상을 겪는다고 생각하시면, 와, 내 차가 시동이 꺼진다고 운행 중에? 너무 무서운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시동이 꺼지는 엄청난 중대 결함인데 원인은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를 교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좀 탈거를 진행을 할 건데, 왜 시동이 꺼졌는지, RPM이 왜 흔들렸는지는 탈거된 부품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눈이 깜깜해서 안 보인다 이제. 독립 스로틀 어때 하느라?
역시 TV론 거랑 좀 다르긴 하네.
아, TV론 독립 스로틀을 여기다 붙인다고? 자, 지금 제가 거북이 등껍질을 탈거를 좀 했습니다. 거북이 등껍질 닮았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어쨌든 흡기 인테이크 라인을 좀 탈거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독립 스로틀이라는 게 있어요. 일반적인 차량들에서는 좀 볼 수 없는 그런 throttle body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독립 스로틀 때문에 많은 e92 m3 오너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있어요. 스로틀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게 정말 다발생으로 고장이 많이 납니다. 뭐 출력 저하 관련된 경고등이나 각종 오만 가지 잡다한 경고등들이 뜨게 되는데, 지금 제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에 고품 액추에이터가 좀 실려 있었고, 작업을 최근에 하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 덕분인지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이상 증세나 고장 코드들은 전혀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e92 M3를 보신다면 민감하실 수밖에 없어요. 스로틀 액추에이터 고장. 그리고 이 RPM이 흔들리는 이런 부분들은 이 throttle body 외쪽으로 idle actuator라는 게 별도로 달리게 되거든요. 이 차량에는 RPM 보정이 안 되고 웅웅웅 하는 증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기름이 많이 없을 땐 전혀 이상이 없어요. 기름이 한 4분의 1 정도 혹은 절반 이하로 있을 때는 전혀 아무런 이상 증상을 느끼지 못하다가 기름만 좀 많이 가득 넣으면 그런 문제가 지금 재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교체할 거는 idle actuator가 아닌 이쪽에 보이는 PCSV라는 걸 교환을 할 거예요. 보이는 이 부품을 교환을 할 건데, 이게 뭐냐면 휘발유를 대기 중에 가만히 냅두면 증발을 하죠. 이 유증기가 생기게 되는데 이 유증기를 포집을 해가지고 연소실로 보내줄지 말지 on off를 해주는 그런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on이 되어야지 연소실로 포집해 놓은 유증기를 보내주게 되는 그런 부품인데, 이거 외적으로 제가 또 다른 부품을 교환을 할 건데 왜 이런 증상이 좀 발생을 하는지는 제 두 개 부품을 좀 탈거를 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좀 탈거를 했는데 유증기를 연소실로 다시 보내줄 때 중간에서 on off를 보내줄지 말지 쉽게 그런 문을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는 이런 역할의 부품인데, off인 상태에서는 문이 완전히 닫혀 있어야 돼요. 공기가 통하면 안 되겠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이 녀석을 진공을 잡으면 게이지가 떨어집니다. 올라갔던 게이지가 떨어져요. 지금 이게 탈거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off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유증기가 지나가게 되죠. 이렇게 되면 purge solenoid valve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겠죠. 그래서 ECU가 off 명령을 내려도 완전히 닫히지 않고 on 명령을 내려도 완전히 열리지 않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idle 때 유증기도 연료기 때문에 idle 시 차량이 정차해 있을 때 이 지나가는 유증기 양을 제대로 컨트롤을 할 수가 없게 돼요, ECU가. 그래서 이 유증기의 변화하는 양을 뭐 연료 분사량이나 아니면 흡입 공기량으로 막 제어를 하게 될 텐데, 이 유증기가 오락가락하는 상황에서 ECU가 제어를 하게 되기 때문에 연료량이 계속 변하겠죠. 그래서 흡입 공기량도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게 되면서 RPM이 부르릉 부르릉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에는 시동이 꺼지게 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질 수 있게 됩니다. 이 작은 부품 하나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제가 교체를 좀 진행을 할 거고요. 이쪽에 신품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 녀석은 마찬가지로 제가 테스트를 해보면 펌핑 이렇게 두 번만 해도 압력이 잘 걸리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압력 게이지 내려가지 않죠? 이런 상태가 정상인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PCSV 밸브를 먼저 교환을 진행을 하고 제가 준비한 또 다른 부품이 있거든요. 그것까지 교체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교환할 부품은 뭐냐면 바로 이 녀석입니다. CCV라고 하는 부품인데 지금 제 앞에 이 커다란 부품이 있죠. 이 부품에 바로 휘발유 유증기가 모이게 돼요. charcoal canister라고 하는 부품인데 이 안에 있는 숯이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는 숯. 그래서 숯이 유증기를 붙잡고 있다가 시동이 걸리면 PCSV, 아까 제가 엔진룸에 있던 거 교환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 녀석을 거쳐서 연소실로 유증기가 들어가서 함께 타게 됩니다. 근데 이 유증기라는 게 그냥 대기로 바로 누출이 되면 안 돼요. 대기 방출이 되거나 그러면 바로 엔진 체크등이 뜹니다. 그럼 ECU가 대기 방출이 되는 유증기를 감지를 해야 되잖아요. 이 녀석이 사람처럼 뭐 코가 달린 것도 아니고 휘발유 냄새를 맡아서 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 canister, 이 유증기 라인을 ECU가 canister 라인이 멀쩡한지 확인을 해요. 확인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CCV 밸브, 밖에서 들어오는 공기 라인을 닫고 엔진룸에 있던 PCSV 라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 형성되는 그 부압 있죠. 입으로 빨아들이는, 쉽게 빨아들이는 부압이 얘를 빨아들였을 때 진공 상태가 되겠죠. 이쪽 한쪽은 닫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진공 상태를 연료 탱크에 있는 압력 센서가 감지를 해서 유증기 라인이 정상이구나, canister가 불량이구나, 이런 거를 감지를 하게 돼요. 제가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이 제가 갖고 있는 이 빨대 있죠? 이게 저희가 유증기가 지나가는 라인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쪽은 이렇게 charcoal canister가 달리고 한쪽은 제가 엔진룸에서 갈았던 이 PCSV가 달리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포집된 유증기가 여기서 뭐 선풍기 같은 걸로 밀어줘서 연소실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엔진에서 빨아들이는 흡기 있죠. 이 부압에 의해서 이 유증기 라인에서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빨려갈 수밖에 없어요. 엔진룸으로. 그냥 쉽게 이 한쪽에서 열고 닫아주는 이런 밸브들이 있는 거예요. 한쪽은 이 녀석이 있고 한쪽은 이 녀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부압에 의해서 빨아들어 가려면 이쪽도 문이 좀 열려 있어야 돼요. 밖에서 공기가 들어올 수 있게 문이 열려 있어야 밖에 공기가 같이 유입이 되면서 유증기가 딸려 나가게 되거든요. 여기를 막아버리면 아무리 여기가 부압이 세도 유증기가 지나갈 수가 없어요. 진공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평상시에는 빨려 나갈 때 외부 공기를 들어올 수 있게 얘가 문을 열어줍니다. 이 부품이. 그러면 밖에 공기가 같이 빨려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유증기가 연소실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 두 개가 서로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쪽이 고장나도 문제가 생기고 이쪽이 고장나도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일하는 그런 부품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녀석이 문제가 보이지만 문제가 없는 CCV 또한 같이 교환을 진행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자, 수리가 모두 다 끝났고, 제가 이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기름을 좀 일부러 많이 좀 넣어놓고 왔어요. 이게 수리 직전까지도 RPM이 불안정한 증상이나 시동 꺼짐이 계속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상적으로 수리가 잘 됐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드 스타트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안정화가 되면은 제가 드라이브를 넣어서 기존처럼 RPM 불안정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시동을 걸고 아이들 때 드라이브만 이렇게 놓고 가만히 서 있으면 영락없이 RPM이 흔들리면서 시동이 꺼져야 되거든요. 지금 안정적으로 너무나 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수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이 꺼지는 원인은 정말로 다양하고 많이 있거든요. 제 차량 같은 경우도 PCSV가 진공이 좀 새는 문제는 있었지만 작동은 정상적으로 잘 했거든요. 그래서 ECU가 이걸 감지를 하지 못했어요. 엔진 체크 등도 없었고 진단기를 물렸을 때 관련된 고장 코드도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런 고장 잡다가 여러분 잘못하면 초과상관 다 태웁니다. 일례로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먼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엔진 경고등이 뜨고 뭐 RPM이 좀 불안정해요. 이거 스파크 코일이니까 스파크 코일 갈아주세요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맞는 말일 수도 있고 틀린 얘기일 수도 있어요. 스파크 플러그랑 코일이 문제가 생겨서 내 차량에 지금과 같은 증상이 생길 수도 있지만 지금 제 차처럼 또 다른 문제일 수도 있어요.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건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물론 정비소 가셔가지고 아, 나 막 눈 맞는 거 아니야? 괜히 멀쩡한 거 갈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하게 만든 정비시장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요즘 차주분들이 인터넷에서 정말 많은 걸 보고 정보를 습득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습득을 하는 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카페 글들을 가끔 볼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과 같이 저처럼 차가 이렇게 시동이 꺼지는 고장이 있으면 제 차가 시동이 꺼지는데, 엔진 체크등이 뜨고 시동이 꺼지는데 뭐부터 봐야 되죠? 라는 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때 댓글 달아주시는 것들을 보면 정말 정말 야, 이건 아닌데, 저거 저렇게 수리하시면 2중 3중 돈만 지출하실 건데 라는 답답한 댓글들이 너무 많이 보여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3 시리즈 있는 커뮤니티에 지금과 같은 증상을 올리셨을 때 막 댓글들이 여러 개가 달리거든요. 플러그 코일 갈아보세요, 뭐 인젝터 갈아보세요, 저는 이거 갈고 해결했어요, 저는 이거 갈고 해결했어요, 저는 이거 갈고 해결했어요, 이런 댓글들을 달아주세요. 근데 3 시리즈가 여러분 휘발유도 있고 디젤도 있고 이 두 갈래 중에서도 여러 가지 무수히 많은 엔진 라인업들이 있거든요. 이 모든 증상과 원인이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식은 습득을 하되 가장 정확한 거는 정비업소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진단과 점검을 먼저 받아보셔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 정말 초가삼간 다 태웁니다. 아무튼 정말로 내 차량이 고장나는 게 좀 걱정스럽고 오랫동안 깨끗하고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를 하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제일 좋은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주기적으로 소모품을 꼬박꼬박 갈아주세요. 꼬박꼬박 갈아주시면서 점검과 진단을 요청을 하시는 겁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정비사분들도 소모품 교체하러 오셔도 나를 믿고 찾아오시는 고객분들의 차량을 꼼꼼하게 잘 살펴보는 것도 정비사분들도 하셔야 될 저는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TenGap Bro 구독자 여러분들도 너무 지식을, 내 차량에 대한 문제점과 고질병들을 알면 알수록 내 차가 다 고장나는 것들로밖에 안 보여요. 그러면 즐거운 카라이프가 될 수 없겠죠. 내가 다니는 정비소에 정비사분들도 좀 어느 정도는 믿어주시고, 반대로 정비사분들도 막연하게 이거 한번 갈아보시죠, 저거 갈아보시죠, 이런 것들을 좀 자제해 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수리가 완료가 된 e92 M3를 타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좀 있으면 저희 TenGap Bro 채널이 10만 명이 머지 않았거든요. 제가 앞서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